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민의의 정당 국회는 예산안 날치기 처리로 무너졌습니다. 국회의 기능은 행정부를 견제하고 예산을 통제하고 법을 만드는 기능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국회가 대의기관의 임무가 무너집니다. 우리 공화당은 160차 동안 한 주도 쉬지 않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음모를 막아야 된다고 그렇게 국민들께 호소했습니다. 그들은 헌법을 고치지 않고 4+1이라는 국회법에도 없는 그러한 시스템을 가져와서 우파 정당을 괴멸시켰습니다. 그것은 헌법을 고치지 않고 내각제로 간다는 겁니다. 제1야당, 자기들과 생각이 다른 야당, 우리 공화당과 그러한 우파 정당의 얘기는 이제 안 듣겠다는 겁니다. 제1야당이 아무리 표를 많이 얻던, 우리 공화당이 아무리 의석을 많이 얻어도 그들 새빨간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사회주의 국가 만들겠다는 거예요. 연방제 사회주의, 민중민주주의로 가는데 가장 걸림돌이 검찰과 국회입니다. 국회와 검찰을 장악하면은 이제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독재는 그야말로 장기 집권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년 반 전부터 네 번의 겨울에 태극기를 들고 저항을 하고 국민들께 호소하고 제1야당일께 호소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조작된 이 거짓에 대해서 싸워야 한다고. 그들은 지금까지의 좌파 정권하고 다른 거예요. 그들은 토착 빨갱이 세력들입니다. 토착 빨갱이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무너뜨리고 시장경제 무너뜨리고 그들 나름대로 한미동맹 깨고 소위 말하는 한반도를 연방제 사회주의 국가로 가겠다고 문재인 정권 돌아서부터 2년 반 넘게 차곡차곡 행동들을 하고 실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와 저항해서 싸우고 피 흘리면서 막아야 될 제1보수 야당은 다 도망가고 없었습니다. 이제 와서 저들과 싸우겠다면은 싸움이 되겠습니까? 며칠 전만 해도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예산도 막고 공수처법도 막고 연동형 비례대표도 막는다고 국민들을 속였잖아요. 국민들을 그렇게 바보로 보고 있는 거예요. 좌파 독재 정권 토착 빨갱이 세력들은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고 있고, 보수를 자처하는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속이고 자기들 정권 국회의원 한 번 더 되는데 거기에 목매고 있잖아요. 피눈물이 납니다. 국민의 분노와 국민의 국가에 대한 이러한 걱정은 하늘을 찌르는데, 소위 말해서 국회의원이라는 작자들이 전부 도망가 있다가 이제 와서 저항하는 쇼들 하지 마라 말이에요. 제가 18일 동안 길거리 노숙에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이제 와가지고 로텐더 안에 앉아서 밤 12시도 못 넘기고 뿔뿔이 다 흩어져서 108명 중에 열몇 명 앉아서 국민들 속이는 쇼들 하지 마라 말이에요. 지금이라도 자유한국당은 국회에다가 108개의 저항의 텐트를 치십시오. 그리고 국회 밖에 여의도에 국회를 에워싸고 100만 200만 국민들이 모이도록 국민의 저항권을 발동해야 됩니다. 그것만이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업무의 퍼즐, 공수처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국회를 장악하고 108개의 텐트를 치고 단식을 하고 몇 사람이 죽어나가야지 이 대한민국이 이 새빨간 놈들한테 이들의 거짓에서 살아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한가하게 국민들 또 속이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되면 정말로 자유한국당은 우파 국민에 의해서 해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옵니다.
우리 공화당에 있는 많은 분들은 다 자기 사업을 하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다 가정을 가진 분들이에요. 그런데 160차 동안 한 주도 쉬지 않고 길거리에서 이렇게 투쟁하는 것은 이미 우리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실체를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호소하고 그렇게 절규하고 그렇게 애원하면서 국민을 위해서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하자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도망갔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정치 하려면은 정치를 하지 마십시오. 국민들을 아프게 하는 정치, 국민들을 속이는 정치, 국민의 민심과 동떨어진 정치, 좌파들이야 그렇다 치지만은 소위 보수를 자처하는 정치인들은 절대로 그래 하지 마십시오. 보수 우파 국민들이 불쌍하지 않습니까? 보수 우파 국민들의 눈물을 여러분은 보십니까? 보수 우파 국민들이 길거리에서 5명이 죽고 수백 명이 피를 흘리고 다치는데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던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보수 우파 국민들을 대변할 수 있다고 봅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합니까? 저는 다시 한 번 더 자유한국당에게 호소합니다. 오늘이라도 다 내려놓으십시오. 오늘이라도 다 버리십시오. 버리지 못하고 내려놓지 못하면은 정치를 그만두십시오. 그것이 최소한도로 국민에 대한 도리를 하는 겁니다. 정말 간곡히 호소합니다. 더 이상 이 분노한 국민들을 속이지 마십시오. 더 이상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뭘 그렇게 잘났습니까? 여러분들이 국회의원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몇 사람이 감옥 가면 어떻습니까? 몇 사람이 죽어나가면 어떻습니까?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목숨을 잃고 초계와 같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던졌습니까? 선배들 보기, 우리 선배들 보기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정말 정말 참된 정치인으로, 국민을 바라보는 정치인으로 돌아오십시오. 같이 12년간 정치를 했던 사람으로 마지막으로 간곡히 호소합니다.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마지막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에서 지금 의총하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중대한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악법이 통과되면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이제 없습니다. 왜? 저항 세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을 계기로 국민들께 잘못된 죄인으로서 죄 없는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자유한국당 죄인들, 저런 대통령을 지키지 못해서 이렇게 노숙에서 자면서 단식을 하면서 아스팔트에서 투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돌아오십시오. 정치의 본연의 입장으로 오로지 국민과 대한민국을 만을 위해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투쟁력 그리고 진정성 있는 리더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